언니 MBTI 어떻게 되세요?
INTJ요.
골프 잘 치려면 어떤 MBTI가 좋은 것 같으세요?
ESTJ가 엄청 많더라고요. 거의 보면 잘 치는 선수들 다 T가 좀 많은 것 같아요.
저 ESTJ요.
대박이죠?
언니도 ESTJ예요?
아니, 나 INTJ. 내가 근데 방금 그랬거든. 골프 잘 치는 선수들이 거의 다 ESTJ.
골프 잘 쳐요?
잘 치잖아.
<laughs> 감사해요. <laughs> ESTJ 아니면 ISTJ? STJ들이 좀 현실적이고 계획적이고 좀 냉정한?
상상력도 필요하잖아요.
그렇긴 한데 현실적인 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
저 ISTJ요.
와, 여기도 IST.
ISFP요. 근데 이제 점점 T에 가까워지고 있어요. ESTJ. STJ가 좀 독한. <laughs> 객관적으로 판단하고.
STJ 오시면 이제 제가 독하다고 했다고 <laughs> 얘기할게요.
안 돼, 안 돼. 그거는 비밀, 비밀.
<laughs>
저 ISTP요. 원래 J였는데 포기했다. 원하는 대로 안 되고 피곤한 것 같아요. 즉흥적으로.
MBTI 뭐세요?
<laughs> 맞춰보세요.
ENFJ잖아요.
어?
저랑 그래서 하이파이브 하고 그랬거든요.
언제?
왜? 나랑 같아?
어, 나랑 같아요.
진짜로?
응.
ENTJ. 계획형, 상상도 잘하고.
골프는 또 감정이 또 너무 들어가면 안 돼. T는 진짜 무조건.
근데 F잖아요.
안 좋아요. 저도 골프 칠 땐 T가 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. 노력형 T. T를 좀 노력하고 있다.
네.